토끼가 있어, 토끼가. 봐봐. 토끼야, 움직여봐. 헐! 후두둑! <laughs> 토끼, 토끼! 세상에 토끼도 다 한강에서 보네. 안녕. 갈게. 잘 살아라. 출발하시죠. 내 카메라 찍고 있어. 나중에 가야 돼. 출발하세요. 어디 갔어? 동의장이 보였어요?
안 보였어?
어, 직진했나?
직진했나 보지.
전화해보.
아니 그러면 거기가 비밀이 없나?
한강도 보이고, 철조망도 보이고, 김포네, 김포 이제. 직진, 직진. 여기 있네, 오른쪽. 여기, 여기, 동의장.
자, 이제 가시죠.
가자고. 아, 과장이 막 도착했대.
그럼 이쪽으로 오계시면 되겠네요.
아, 그래? 여기서 거기는 얼마나 걸려요?
한 10분이면 가나?
10분? 20분?
오시라 그럴까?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여기 와서 또 어디로 이동해?
10분이면 가요.
어디 이동?
여기 끝나서 굴다리 같은 거 지나서
전유리 가야 되니까. 시장은 이리 가는 건데 과장님은 저쪽에 계시고 목표는 전유리라고 했으니 거기 계시는 거지.
전율에 뭐가 있는데?
어?
전율에 뭐가 있는데?
전일이 자전거 도로가 있죠.
전유리에 저기가 있어요. 아직 그러니까 열지 않은 저 회시장이 있어.
호구 향.
아, 우리가 자전거 타러 왔지 뭐.
<laughs>
다 출발.
난 안 출발.
어?
나는 시장 갈래.
그럼 시장에 있을 거예요?
어? 장에 간다고?
장에 가려고 가방까지 빈 가방 챙겨오셨는데 뭐.
그럼 어떻게 계속 여기 있을 거야?
전화해.
길 알아요?
여기 일로 쭉 가면 되잖아.
쭉 가면 되는데 여기 갈 때 위험해.
그럼 우리가 잘 가서 과장님 모셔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자고.
아니면 전류리는 안 가고?
가서 결정하자고.
잘 가면 시간 타고 와.
어?
난 장구경이 있어.
장이 9시인데 이제 열지도 않았을 테구먼.
오케이. 9시면 열지.
장 몇 시에 여는데?
아니, 장은 8시면 열어.
그래?
저거 저 장날. 그 저 뭐지?
김포 장날.
오늘이 김포 장이래요.
가면 가기 전 출발해 우리.
출발, 출발, 내 맨 뒤에 갈게요. 출발. 출발, 출발. 정회장님 출발. 출발. 오케이. 기다리셔. 에.
여기가 생태공원인데, 아, 시원하다. 여기 아닌가?
어이, 반가워.
이거, 자,
거기는 다 모르겠어요.
출발하시지요.
전할 필요 없잖아요?
여기 아니잖아.
여기가 여기에요.
여기잖아. <laughs>
여기요? 거기 뭐 있다고 그러죠?
아닌가?
너 끝까지 안 가? 오늘? 난 끝까지 안 가봤어.
가십시오. 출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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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
장날이구나. 김포장에 왔어.
아니, 저기 가봤어. 줄 안 선 것 같은데?
저 안으로 갔잖아요.
테이프 두 개 붙이면 되겠네, 이렇게. 왜 두 개가 나온 거야?
따로따로 신청을 했지, 이제 사람들끼리.
그런 거 나온 걸 나오면 주고 팔아야 돼요?
자전거 갖고 오라니까.
어디 갔어요? <coughs> 가지고 어디로 갔지? 주차장에 세워놨다 그랬는데? 주차장이 저기
아, 갔다?
어디, 저기, 어디로
여기 있잖아.
어, 과장님 어디로 가시는데? 이쪽으로? 아, 예, 들어가세요.
가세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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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아라뱃길 김포공항 저거. 거기 좌회전. 네. 하나, 둘, 으짜. 아. 자. 아, 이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힘들다. 어우, 좀 쉬었다 가야겠다.